안녕하세요. 더쿠TV는 일주일에 한 번 촬영하기 때문에 다이캐스트 리뷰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중간중간 짤막하게 리뷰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PGM의 페라리 F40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초 페라리가 살아생전 마지막으로 제작에 참여했다는 페라리의 대표 역작 F40. 초창기 프로토타입 공개 시에 엔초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페라리, 진짜 페라리의 스포츠카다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아, 정말 가슴 웅장해지네요. 자, 그럼 PGM에서 만든 1:64 풀 오픈 다이캐스트 페라리 F40은 어떤 모습일지 함께 보시죠. 먼저 패키지의 외형입니다. 패키지는 일반형과 고급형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일반형은 흔히 볼 수 있는 타막이나 이그니션 모델의 사각형 PVC 케이스로 되어 있고, 고급형은 둥근 원통형 케이스에 목재 플레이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고급형 케이스 버전인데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빨간색 페라리 시그니처 컬러의 박스를 열면 F40의 모습을 한 플라스틱 오프너와 엔진룸 받침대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오프너의 뾰족한 앞코로 제품의 각종 기믹을 열어볼 수 있는데요. 잃어버리면 손톱으로 열어야 하니까 잘 관리하세요. 그리고 스펀지 안에 있는 케이스를 꺼내면 짜잔! 아주 고급스러운 목재 플레이트에 F40 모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999개 중 678번째 모델이라고 적혀 있어요. 나름 한정 생산인가 봐요. 이번엔 뚜껑을 열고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어? 응? 이게 뭐지? 플레이트에 본드 자국 같은 것이 있어요. 손으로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아, 소중한 제품에 이런. 아직 중국 제품의 QC가 완벽하지는 않는 것 같네요. 고정되어 있는 나사를 풀어서 플레이트에서 꺼내보겠습니다. 도색은 다행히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해요. 도색 두께도 적당해 보이고요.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후면부의 그릴입니다. PGM 모델의 디테일을 높여주는 가장 큰 요소가 아닐까 싶어요. 휠도 깔끔하게 잘 만들었어요. 내부 디스크가 너무 꽉 차 보이는 게 좀 아쉬워요. 바퀴는 굴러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PGM의 자랑, full open gimmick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뒤쪽 엔진룸이 열리고요. 앞쪽 본넷도 열립니다. 그리고 좌우 도어도 오픈이 되는데요. 어휴, 망가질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는 쥐꼬리만큼 열려서 크게 의미 없는 기믹 같아요. 실내 디테일 한번 보시죠. 실내 묘사가 참 뛰어납니다. 중국 제품에 대한 선입견을 이제는 좀 버려야 할 것 같아요. 대륙의 실수가 아니고 대륙의 실력입니다.
토리빈의 F40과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컬러의 차이는 카메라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겠지만 토리빈 쪽이 약간 더 어둡고 진합니다. 같은 64 스케일이니만큼 크기는 거의 같고요. PGM은 GT 버전입니다. 두 모델의 휠을 비교해 볼게요. 후면부도 보시죠. 토리빈의 경우 그릴이 막혀 있습니다만 후미등의 디테일이 훨씬 좋네요. 엔진룸 비교해 보시죠. 처음 토리빈이 출시했을 때만 해도 내부 엔진의 표현이 참 좋다라고 했는데요. PGM의 엔진 디테일과 비교하니 그냥 실루엣만 표현한 것 같아 보여요. 엔진룸은 PGM의 압승입니다. 하지만 PGM의 단차가 심한 게 아쉬워요. 다이캐스트 제작 노하우가 이런 것들을 통해 여실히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역시 토리빈의 짬밥은 무시할 수 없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PGM의 ferrari F40 GT 모델을 함께 살펴봤고요. 여러분의 다이캐스트 취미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른 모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